안녕. 오늘은 바로 선물 박스. 자, 지금 이 친구가 있거든요. 이제 바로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생지 아저씨. 자, 이거 넘어졌네. 자, 띡. 자, 선물이 뭐가 나올까? 아, 또 뭐지 이건? 아, 뚱이다, 뚱이. 입어봐야지. 아니, 옷이 없네? 어, 찾았다. 옷을 입어볼까? 짜잔! 히히. 웃기다, 하하이. 안녕하세요, 아저씨. 유령은 유령이다. 아저씨, 이거 쓰면 더 예쁜데요. 이 휴지 드시고요. 이 휴지는 해보세요, 그거. 스키비디 나는 스키비디 토일렛이다. 하하하, 정말 못생겼네요. 저 갈게요. 자, 집에 왔거든요. 지금 집이 엉망, 엉망이에요, 지금. 이 암, 엉망이에요, 진짜. 엉망. 엉망진창이에요, 지금. 집이. 어, 큰일 났어요, 큰일. 아, 엄마 다 왔어요. 아, 너 왜 이래 늦게 들어왔니? 지금 몇 시인데? 지금요? 한 시밖에 안 됐는데요? 아, 그렇구나. 아, 어쨌든 점심 먹었잖아. 점심 먹어요. 배고파요. 아, 맞다, 맞다, 맞다. 엄마 깜빡했어, 깜빡. 아, 일단은 퐁이 좀 돌봐, 꼬미랑. 네. 퐁이야, 꼬미야, 일로와. 자, 꼬미야, 넌 여기 있고, 퐁이 여기 있어봐. 아, 엄마, 퐁이를 드시면 어떡해요. 자, 이거 던질게. 가져와, 물어와. 하!
입고 잘했어. 이제 너도 어디 있어? 아, 난 낮잠 자야겠다. 하자. 아, 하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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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잠옷을 입어야 되는데. 잠옷을 안 입고 밖에서 입, 입던 걸 입어버렸어. 누워, 누워. 안 돼! 아, 진짜 답답해. 안 되겠다. 난 티비 봐야지. 아, 아빠 코 골지 마세요. 에. 아, 왜? 진짜 귀찮은데. 아빠는 좀 내보내줘. 아, 어, 어쩌, 어떡한데요, 그럼. 아, 그냥 자세요, 그냥. 어, 진짜 아빠는. 티비 봐야지. 어, 이런 게 나왔네. 어, 이거 맛있겠다. 다음에 가야겠다. 아우, 일단은. 어, 무슨 소리지? 아우, 정말. 어이, 먹을 게 없어. 어, 먹을 거 여기 있지. 아. 아, 오늘은, 나 배불러서, 나 못하겠다, 못하겠어. 아, 콩이야, 또? 간식? 아, 밥 달라고? 아, 진짜, 알았어, 여기. 음, 진짜. 이번엔 또 간식? 싫어! 알았어, 알았어. 안 줄게, 안 줄게. 흠, 진짜. 또 주라고. 여기. 음, 진짜. 콩이. 아, 난 거미냥 입고 자야지. 아. 아, 근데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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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한 개 필요한 게 있다. 진짜 급하다, 급해, 급해. 아빠, 일어나! 왜, 왜, 왜? 왜 아빠 자고 있는데 괴롭히지 마! 아, 왜, 진짜. 아빠. 근데 우리 큰일 났어. 맘에 우리 자야 돼! 깔깔깔. 아빠 메롱. 아빠 진짜 아빠 화났어. 응. 응. 아 진짜 또 화내 또. 아니 애가 그럴 수도 있지. 뭔 소리야. 어, 애가 그럴 수도 있죠. 아니 그래 나한테 장난을 치는데 말이 돼? 아니 그래도 그렇지. 아 그래도 그렇지. 애는 좀 심해. 당신 너무 심했어요. 어, 저 아니 집 나갈 거예요. 어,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내가 미안해. 어우, 참아. 내가 미안해. 하지만 나도 참을 수 없어. 와, 회오리 펀치 파 필살기. 어? 어? 이러신다 이거지? 그럼 나도 필살기 펀치. 팔팔팔팔. 오, 진짜. 아, 여보, 나 저 삐졌어요. 아, 나 삐졌어. 엄마 아빠 왜 저래? 고장났나 봐. 어? 뭐지? 괜찮네. 아! 어디 있어? 여기서 여기가 그 집이란 거지. 음, 누구 먼저 탈까? 음. 그거 뭐지? 문 잠겨있는데? 헐? 어, 어, 빨리 애들한테 전화해야겠다. 따르릉 따르릉 얘들아 지금 큰일 났어. 우리 집에 지금 진짜 무서운 사람이.
그 애들을 불러올 건데요. 애들은 얘로 할 거예요. 얘랑 이 가방 들어가야지. 가방. 야, 지금 큰일 났어. 빨리 와줘야 할 것 같아. 알았어, 빨리 갈게. 저기 있네. 어떡해. 안경 벗어 벗겼어. 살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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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금. 야, 어떡해. 야, 문 열어줘. 알았어. 일로 와. 빨리 잠가. 잠깐. 야, 야. 야, 일단 진정하고, 일단은 한번 우리가 해봐야 될 것 같아. 그거, 그거 있잖아, 그거. 아, 맞다, 그거. 어떡하지? 근데 그거 못, 못 들고 왔는데? 야, 그걸 못 들고 가면 어떡해? 이제 일단 주방 열려있으니까 주방으로 먹을 것 좀 먹자. 그래, 그래, 그게 낫다. 야, 일단 이거 좀 먹어줘. 야, 일단 빨리 만들어서 먹자, 만두. 그래, 좋다, 좋아. 오, 이걸 냉장고에 넣어. 왜 안 들려? 그냥 여기다 두고. 어떡하지? 야, 일단 어떡해. 야, 잠깐만. 숨을 때 좀 찾아볼게. 아, 진짜, 어떡해. 야, 숨을 때 좀 찾아볼게. 너가 주워 문 좀 막고 있어. 알았어, 있자. 여기서 소리가 들리는데. 아, 여기서 뭐 가져갈 거 없나? 대박, 대박, 어떡해. 최신형 옷. 아, 너무 마음에 들어. 입어볼까? 아니, 아니, 아니야. 음, 어딨지? 여기에 뭐가 있는데? 똑, 똑, 똑. 야, 어떡해. 그냥 막고 있어. 없네. 그럼 화장실 뒤져볼까? 어떡해, 대박. 최신용이야, 최신용. 이거 벗어. 엉덩이 버려. 오, 이거 좋은데. 이거는 좀 훔쳐가는 게 낫겠다. 난 나중에 여기 놓고. 응.
어, 어 여기에서 여기 해가지고 어, 여기 구멍 만들었다. 야, 창문을 나가자. 야, 그럼 문 열고 떠들리자. 활짝! 나 혼자 갈게. 활짝! 활짝! 하! 뭐야. 아, 갈래. 야, 어떡해, 어떡해. 거기는 걔를 놔, 걔네 둘을 놔두고 가면 안 되는데. 빨리 와. 야, 일단은 어, 핸드폰이라도 챙겨가자. 핸드폰. 엄마 아빠 데려가야 되는데? 어떡하지? 야, 일단 짐이라도 챙겨. 알았어, 일단 옷 좀 입자. 옷 좀 입자. 일단은, 야, 잠깐만 캐리어 몰래 가져올게. 음. 죄송합니다. 잠깐. 왔다, 왔다, 왔다. 짐 챙겨, 짐 챙겨. 얘도 넣고, 얘도 넣고. 야, 일단 너 가방 좀 챙겨. 게임기도 하고 챙, 아, 게임기 말고. 일단 얘는 넣고. 일단 이거 들어. 아, 그 엄마 아빠 데려올게. 어, 화장실. 그래서 화장실 가야겠다. 엄마 아빠 일어나세요. 지금 도둑이 왔어요. 이거 챙겨야 돼요. 어, 어떡해, 어떡해. 빨리 와. 저 일단, 일단은, 어, 일단 이거 입고 빨리, 빨리 가요, 빨리 가요. 우리 엄마는 이거 입고 와. 이제 가자. 이제 다 가자. 고양이 강아지 챙겼니? 어, 챙겼어. 빨리 가자. 활짝, 일로 와. 활짝. 저도 갈게요. 전 걔 친구인데요. 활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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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디 갔어? 분명히 먹을라 했는데. 어디 갔어? 어, 그리고 최신용, 최, 아, 최신용 선글라스 어디 갔어? 응, 일어난 것 같은데. 어, 아까 걔 강아지 고양이 어디 갔어? 음, 진짜 그냥 어디 갔어? 아, 정말. 어, 여기 문이 저쪽으로 도망가는 게 보이네. 가자! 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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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 활자. 어, 빨리 와요. 으아! 오, 잠깐만. 저기, 저기 애들이 있어. 어떡해. 어떡해. 너 죽, 너 이러다 잡히겠다. 내가 데려가야겠다.